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안녕 퓨냥이들 냥냥. 오늘은 여름에 입기 좋은 민소매 원피스 룩북을 준비했어요. 퓨냥이들이 뭐가 제일 예쁜지 한번 골라주세요. 짠! 약간 몽환적인 그런 느낌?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예요. 이거는 예전에 팜므뮤즈에서 샀거든요. 지금은 아마 품절되고 없을 거예요. 약간 몽환적인 그런 감성의 원피스인데 이게 뭔가 잘 때 입는 옷 같지만 야외에서 입는 그런 그냥 원피스예요. 슬립 같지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약간 침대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자고 싶다. 저 있죠. 저는 약간 굵은 웨이브 펌을 원했는데 파마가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푸들이 되었어요. 정말 정말 촌스러운 그런 파마가 돼서 지금 굉장히 속상합니다. 아, 내 머리. 자, 그럼 다음 옷도 한번 볼게요. 짠! 얘는 샤랄라한 화이트 원피스예요.
진짜 하늘하늘하고 너무너무 청순한 느낌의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를 쿠팡에서 제가 샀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짠! 약간 흐들흐들한 치마. 이거 벚꽃놀이 할 때 제가 입었거든요. 정말 벚꽃같이 청순 섹시한 그런 원피스예요. 짠! 이것도 약간 슬립 느낌 원피스인데 이것도 밖에서 입는 옷이에요. 근데 이게 어깨끈이 이상해요. 어깨끈이 자꾸 이렇게 너무 늘어났달까? 조절도 안 되고 그래서 자꾸 떨어지는? <laughs> 그래서 밖에 못 입고 나갈 것 같은데? 그래요. 근데 이게 몸매가 되게 탄탄하게 잡혀가지고 몸매가 좋아 보이는 그런 옷입니다. 아주 청순 섹시한 느낌이죠? <laughs> 피숑. 자, 이제 다음 옷을 입어보겠습니다. 또 아쉬워요. 또 마지막입니다.
짠! 이건 약간 싱그러운 그런 원피스. 근데 제가 이거 입을 때마다 두둑 소리가 나더라고요. 어디 자꾸 터지나 봐요. 여름에 진짜 입으면 예쁘겠죠? 이것도 해외 직구로 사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지금 이거를 한 2달 전에 샀거든요. 저의 그 히피펌이랑 잘 어울리나요? 제가 진짜 히피펌을 하려던 게 아니라 진짜 굵은 웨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정말 히피펌이 돼버렸지 뭐야. 자, 이제 끝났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touch is my remedy. Lose all of my sanity. I love the sound when you tell me I'm the only one. Where you got me feeling.